지난해 미국과 일본 사이에 한국을 두고 미묘한 신경전이 오갔는데요. 미국은 한국을 G7, 쿼드, 파이브 아이즈에 합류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일본은 매번 이에 대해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주요 국제회의에서 일본보다 한국을 더 중요하게 대하는 모습을 여러 차례 연출했습니다. G7 정상회의에서 한국은 의장국인 영국을 가운데 두고 양 옆에 미국과 함께 자리를 배정받았고 G20 정상회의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바로 옆자리에 한국 문재인 대통령과 앉아 새로운 공급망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기시다 총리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미국은 여러 차례 기존 동맹체제에 한국을 포함시켜 제안을 했지만 회원국의 만장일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앞세운 일본에 의해 번번이 제안이 무산됐습니다. 한국의 부상을 두려워한 일본은 어떻게든 미국과의 관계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미국, 대만과 함께하는 반도체 동맹을 구축했다고 주장했고 최근에는 쿼드 회의를 일본에서 개최하기로 하면서 한국이 미국에게 외면당하고 있다는 프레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기로 한 시기가 사실은 한국의 행보를 고려한 것이며 더 나아가 한국을 포함한 새로운 동맹체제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일본은 현재 큰 혼란에 빠진 상황입니다. 지난해 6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G7에 한국, 호주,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참가시켜 민주주의 11로 개편하는 것에 일본이 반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일본이 게스트 국가로 한국, 호주, 인도를 부르는 것은 괜찮지만 G7 틀의 확대에는 반대라고 호소했다는 것인데요. 호주와 인도의 경우 일본이 주도해 만든 쿼드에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합류를 막기 위해 반대에 나선 것입니다. 지난해 G7 정상회의에는 의장국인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 초청으로 한국과 호주, 인도, 남아공 정상이 참석했는데요. 존슨 총리는 G7 정상회의 개막 직전 성명에서 한국 등 4개국과 G7을 아울러 G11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를 적극 반대했는데요. G7이 확대되고 한국이 참가하면 아시아 유일한 G7 국가라는 일본 지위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일본의 이런 반대는 여러 차례 확인됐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쿼드에 한국을 포함하는 쿼드 플러스에 대한 반대입니다. 한국 정부는 지금까지 미국으로부터 쿼드 가입에 대한 공식적인 제안을 받은 바 없다고 말해왔는데요. 사실은 일본의 반대로 이런 제안이 무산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미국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빅터차 한국 석좌는 26일 한국 정부가 쿼드 참여를 제안받았지만 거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차 석좌는 이날 미 외교 전문지 포린폴리시 기고에서 한국 정부가 지난해 3월 쿼드 첫 정상회의 직전 참석을 제안받았으나 거절했다고 믿을 만한 소식통들에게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한국 정부가 미국이 공식적으로 쿼드 가입이나 정상회의 참석을 제안한 적이 없다고 밝혀온 것과 정반대 주장을 내놓은 것입니다. 한국이 쿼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미국뿐 아니라 호주와 인도, 일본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지난해 한국과 호주는 정상회의 직후 공동성명에서 오커스와 쿼드를 언급했고 남중국해까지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아시아 정책을 주도하는 커트 캠벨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오커스에 대해 개방형 구조라며 아시아와 유럽에서 다른 나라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사실상 미국과 호주가 한국의 오커스 및 쿼드 참여를 요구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일본의 반대입니다. 일본은 바이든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의 화상 정상회담 직후 바이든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백악관은 보도자료를 통해 쿼드 정상회의를 올 상반기에 일본에서 열기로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쿼드는 지난해 3월 첫 정상회의를 화상 방식으로 개최한 뒤 9월에 워싱턴 DC에서 바이든 대통령 주도의 첫 대면 정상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첫 대면 회의에서 정상 간 회동을 정례화하기로 합의했는데요. 당시 일본 대표는 스가 총리였습니다. 새롭게 총리에 오른 기시다는 지난해 10월 취임하자마자 조기 방미와 미일 정상회담을 추진했는데요. 미국에서 이를 모두 거절했습니다. 기시다 총리의 입국을 거절한 미국에서 오히려 바이든 대통령의 방일을 준비한다고 언급한 것인데요. 바이든 대통령 방일 일정에 맞춰질 쿼드 정상회의 개최 시점은 한국에서 새 정부가 출범한 직후인 5월이 유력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국의 새로운 정부 수립에 맞춰 바이든 대통령이 방문에 나서겠다는 것인데요. 이 자리에서 한국의 쿼드 가입을 공식 제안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현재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새로운 협의체를 준비 중인데 여기에는 처음부터 한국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SIS는 미국이 중국을 경제 무역 분야에서 견제하는 새로운 협의체에 한국의 참여를 요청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CSIS 보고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 개요에서 미국 정부가 IPEF에 한국을 포함시킬 수 있다고 봤습니다. IPEF는 중국 주도로 만들어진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견제하는 구상입니다. 보고서는 IPEF의 초기 참여 국가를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싱가포르로 예상했습니다. 보고서는 중국은 미국이 추구하는 높은 경제 스탠더드를 수용할 준비가 안 됐다라며 일부 인도태평양 국가는 IPEF 참여가 반중국 동맹으로 보일 수 있다고 경계할 수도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한국을 겨냥한 것으로 미국은 지금까지 한국에게 공식적으로 중국에 대항하는 행동을 요구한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한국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차세대 산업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반도체뿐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미국도 한국에게 충분한 인센티브를 제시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현재 한국에 제안한 것은 배터리 산업으로 이를 시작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LG 에너지솔루션은 25일 미국 미시간주 랜싱에서 투자 발표 행사를 갖고 GM과 합작법인인 얼티엄 셀즈의 제3 합작공장 설립 계획을 밝혔습니다.
총 투자액은 3조 원이며 2024년 하반기 준공 예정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발표에 따라 연평균 50%가 넘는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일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한국 배터리 기업 3사가 추종을 불허하는 주도권을 쥐고 나갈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 2019년 GM과 합작사를 설립한 뒤 미국 오하이오주 로즈타운의 배터리 공장 착공에 돌입했으며 약 2년 만인 2021년 테네시주 2공장 설립을 발표했습니다. 이 공장 설립 당시 GM 측은 외신과 인터뷰에서 미국의 배터리 공장을 두 곳 더 짓겠다고 밝혔었는데 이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이 머지않은 시일에 미국의 4공장 설립도 발표할 수 있을 것이란 관측들이 나옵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GM이 전기차 배터리 3, 4공장 설립 계획을 알릴 당시 파트너를 직접 언급진 않았지만 현실적으로 기존 파트너인 LG와 함께 갈 가능성이 크다며 포드가 SK이노베이션과 손잡은 것처럼 미국 1, 2위 대표 자동차 기업들이 모두 한국 기업들과 최소 10년 이상의 파트너십을 다져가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실제 지난해 SK이노베이션도 포드와 전기차 배터리 합작사 설립 후 공장 설립 계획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9월 SK이노베이션은 포드와 합작키로 한 블루오벌 SK 생산공장 부지를 테네시주와 켄터키주로 선정한다고 밝힌 뒤 양사가 13조 원이 넘는 자금을 들여 총 129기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같은 해 5월에 밝혔던 계획 대비 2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포드는 유럽에서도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고 시사한 만큼 LG에너지솔루션과 GM의 협력 사례처럼 SK이노베이션이 유럽으로도 생산 거점을 확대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삼성 SDI도 지난해 말 스텔란티스와 23기가와트시 규모 배터리 합작법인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제2의 테슬라라 불리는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과 합작법인 설립설도 꾸준히 흘러나올 정도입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들은 연달아 한국 배터리 회사들과 협력을 약속하고 있는데요. 이는 한국에게도 큰 기회입니다. 시장 조사업체 IHS에 따르면 북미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2021년 46기가와트시에서 2023년 143기가와트시, 2025년 286기가와트시로 가파른 성장세가 예상됩니다. 연평균 성장률만 58%에 달하는 것인데 이 기간 중국 성장률은 44%, 유럽 성장률은 54%에 불과합니다. 바이든 정부 미국 자동차 기업들은 전기차 전환을 연달아 선언했고 한국 배터리 업계에 꾸준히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SNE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11월 누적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은 국내 배터리 3사 점유율 합계가 30.8%입니다. 국내 배터리 3사는 이미 기술력 측면에서 선두권이며 현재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인 중국을 제외한 비중국 시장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이 1위를 기록하는 상황입니다. 중국 CATL이 현재 글로벌 점유율 기준 1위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중국 내 소비가 주로 이루어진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국이 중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앞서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과 패권 다툼을 벌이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산 배터리보다는 믿을 수 있는 동맹국인 한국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미국과의 동맹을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일본의 경우 파나소닉이 일본 기업 중 유일하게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 5위권에 들긴 했지만 한국 기업들에 비교해 보수적 투자로 인해 테슬라 이외의 거래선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배터리 업계는 바이든 행정부 들어 배터리, 반도체 등 중요 부품에 대한 지나치게 높은 중국 의존도를 낮추는 게 중요 정책 현안이라며 이런 실정을 고려하면 사실상 미 전기차 회사들의 선택지는 한국 배터리 기업들로 좁혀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 에너지부에 따르면 2025년까지 미국 내에 건설 예정인 13개 대규모 배터리 생산 설비 중 11개가 국내 3사 관련 설비입니다. 포드, GM, 스텔란티스 등과 합작을 통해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은 각각 5곳, 삼성 SDI는 한 곳에서 생산시설을 구축할 계획으로 이에 따라 2025년에는 국내 기업들이 구축한 설비에서 미국 전체 배터리 생산량 중 약 70%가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지난달 미 국무부에서 공급망 재편을 담당하는 호세 페르난데스 차관은 정부 부처 관계자들과 만나는 일정을 최소화하고 한국 배터리 3사 본사를 모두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달 전 방한한 캐서린 타이 미 무역대표부 대표도 주요 기업과의 면담에 배터리사 임원들을 불렀고 비슷한 시기 존 오소프 조지아주 상원 의원은 한국을 찾아 최태원 SK그룹 회장을 면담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현재 한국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미국은 2월 중순 하와이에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하는 방안을 준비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북한 미사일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라고 알려졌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일본 방문 전 사전 작업을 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부상을 막기 위해 모든 수를 다 동원해온 일본이지만 이제는 한국을 막을 수 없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 셈입니다. 지금까지 수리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